아이작 있으니까 슬쩍 장갑 하나 딱 껴보고.
아까 존나 부셔. 아니.
뚜벅이가 하나 있습니다.
어이구. 천, 나이스.
근데 왜 그러세요?
클리브 궁. 오른쪽에서 나온 것 같은데, 클리브 궁.
네, 맞아요.
뒤로 오진 않겠지?
에이, 설마. 피 없는 절 노릴 텐데.
맞을 것 같더라.
어, 여기 있다. 클리브 여기 있다.
오른쪽, 오른쪽.
궁 끝났어요?
꺼졌다.
궁 끝났어.
어,
근데 벨저가 언덕 보고 있어가지고.
뭐야, 엘리셔 뭐야? 너 왜 여기 있냐? 엘리셔 노블? 나이스.
타라 짧게. 타라 왜 안 죽어? 공 걸리는 거
엘리셔가 왜 뒤에 있냐?
상당히구나.
있습니다.
에라이 모르게, 아, 이걸?
엘리셔 왜?
클리브 궁 친 것 같은데, 또?
야, 엘리셔 번지 실패했다.
아, 쓰레기 큐니 나버렸네.
엘리시 개피? 엘리시 잡았다.
클리브 궁 끝났고.
다이브 하고 싶게 만들잖아.
나올 수 있어.
보고 있나? 아마 몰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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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앞을 봐.
뒤에, 뒤에. 네.
벨저 반피.
윷놀이? 아복 나, 안 나네? 아, 개피 없구나, 저거. 아, 나 없어요. 방, 기도해요, 기도.
에라이, 안 되겠네.
블랭크 빠지.
나 trooper 있는 줄도 몰랐어. <laughs>
응. 마틴 여기 스캐닝 찍어.
없어.
그래. 이거 제가 앞에 분명히 성체 지르면 얘 피 있을 텐데.
이렇게 좀 힘들 것 같은데.
뺄게요. 네. 배달와요.
아이고.
이게 <coughs> 뚜벅이 딜러가 3명이어가지고.
클리버 갑자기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네. 클리버 공?
응?
클레버 돌아올 수도 있어요. 느낌이 안 보여서.
영동 두 명 엘리스 짤.
진짜.
앞에 있네.
오, 잠깐만. 한 번만 살려줘. 나이스.
4대3 클리브 아이작한테 가요.
자, 나 절로 간다. 아,
이러면 한번 살 것 같은데?
됐다.
지금 가요?
파라도 굴러가요.
아, 아, 자,
이거 파란 거라 좀 아플 텐데.
와, 못 잡았네.
파라 딸피.
다시 잡았다.
죽었다, 이거. 아, 좋아.
와, 나도 피일이어가지고 이제.
타라 공발 한 번이면 죽긴 할 거예요. 조심하세요. 세명 한 방이든 공발 한 방.
저기 음악.
와, 피가 너무 없다, 이거. 벨저도 개피고. 여기 2명 넣?
아,
아, 진짜 trooper. 어그 씨.
하나 넣어놨고.
엘리스.
하나.
나이스.
아, 땡.
피할게.
잡기 한 번만. 잡았어. 클리버 방 왜 이렇게 많이 쳤어?
어떻게 이겼네요. 신기한 건. 어떻게 이겼지?
클리버 너무 단단해, 씨. 뭐, 트룹 잡아줘요? 네, 타워 칠게. 탱커 한 명 여기 시야 좀.
잠깐만요. 저 이거 상대리 먹고 있어서.
이렇게 피.
엘리셔 개피. 풀도핑 했으면 잡았겠다, 저 엘리셔.
일단 벨저 19렙, 레오노르 16렙. 레벨 안 그렇구나. BT? 임먹으로?
이걸 안 오네.
이걸 안 오네. 어허, 와우.
오, 가성비가 있었고요. <laughs> 어이씨.
지금 스캐닝 걸려서 민망하겠다.
어쩌누.
마틴 고수네.
레그람이요.
네.
오, 전벌. 오, 나이스. 바람 잡겠는데? 아, 까비.
아,
누나?
상대 일막.
저 이거 그냥 레오노르 1대1 하고 있을게요. 아니다, 버릴게요, 그냥. 아니다, 레오노르 1대1 해야겠다, 이거.
클리브 공 켰다. 좀 쎄한데, 여기.
레오노르 일로 온다.
나이스. 누나.
어? 와, 말도 안 돼. 축기수로 쓰레기 캔났네. 나이스, 공 뺐다. 아, 수록 땡기러 갈게요.
아,
그거 걸로 가면 살짝 위험하실 듯. 아이고, 깨비.
엘리셔 방이죠?
아니, 제 노티에요.
공이네. 노티네.
네. 수록 방어법 주고, 새끼 뭐 하나 더 있었는데. 뭔지 모르겠네.
이거, 제가 새길 갈게요. 제가 새길 가는 게 나을
아니, 기다려봐요. 내가 찍을 테니까.
아니.
그냥 생으로 주기 아깝긴 한데.
에라, 모르겠다.
귀한 경로 뺀, 일단 투룹 꺼내 왔거든요. 클리브 궁. 클리브 궁. 뭐, 티모시 쪽 한번 봐줘야 될 듯? 이거 찔리겠다. 뒤에 뭐 하나 갔어. 뒤에 뭐 하나 갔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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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여기 2명. 이쁘게 그 말아놨음, 김밥. 1평, 1평, 1평. 두 명밖에 없어요. 나이스.
에이.
아, 파란색 파도가 짱 세.
역시 아이작이 열심히 때리는데 기스도 안 나는데.
그 아이작의 숙명이 어쩔 수 없어. 저거 클리브 생각보다 딜 안 나오겠다. 저렇게 말리면.
어? 와, 이 섬광 미쳤냐? 무슨 거야? 나이스. 새끼 안에 레오노르 내려왔어요.
아이 컨택.
몸으로 존나 막아.
뭐야?
아이고. 계속 왼쪽 시야 좀 봐줘.
네. 아, 배달 당한다.
아, 엘리셔 견제 왜 이렇게 잘해?
아, 미친 이렇게 나.
죽으시겠는데?
안녕히 계세요.
나이스. 할 수 있나? 나 다 나올 텐데.
안 돼.
다 나오는 듯?
다 나왔어요.
다 나오면 성공.
할 수 있어.
나.
레오랑
오, 지금 어떻게 나왔어? 개 무서운데. 오,
아, 씨, 근데 안 되겠네. 어? 됐다, 안 돼.
뭐야. 나이스. 뭐야. 쏙 들어왔네.
안 되겠네가 아니었네.
어머, 거의 엄마 품이었는데. 쏙 들어오네. 어우.
나가는데?
그러게요. 없었나? 이걸 안 쓰네.
잠깐만. 저쪽 립을 먹어야 할 것 같아.
클리브 번지.
어?
아, 찍었다.
어, 아주 그냥 타라 평타가 그냥. 나 호자 트라인 해봅시다.
네, 한번 해보자.
나 레이저 끝.
아, 진짜. 공간바람 개사기. 성체가 있으면 뭐해.
상대 윤학 빼고. 어, 아깝다. 이게 안 돼. 조금만 더 꺼집어내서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클리브 뒤로 돌 것 같은데. 놀아놨네. 일단 DT 하나 꽂아놓고.
아,
많이 써놓고.
상대, 아, 우리 거구나. 클리브 공 쳤어요. 나 살았다.
있나?
아직 맞을만하고? 좀 있으면 클리브 아마 공 끝날 듯?
아, 둘 다 딸핀데, 이거 탱커. 너 잡기 그렇게 빼야지, 빼가.
아이고, 나 죽겠다, 이거.
에라, 모르겠다. 이거나 맞아라. 하나, 둘, 셋.
안 돼. 데드맨 0.1초 맞았으면.
으악.
아이고, 아.
아, 티머스의 희생.
아니, 어쩔 수 없어.
일단 잡았나요, 근데?
나이스 하나 잡았다.
어?
아, 이거 내가 화염포 쓰지 말고 범버 썼으면은 둘 다 높였. 욕심 부렸다. 아, 근데 저쪽 타라 되게 침착하다.
아!
까비.
진짜 아깝다. 아.
저쪽 타라 되게 침착하다. 아, 아니, 그냥 반응이 느린 거.
네, 조심해요. 클리브 있으니까.
그냥 줄 수 없는 걸?
고춧가루 한번 뿌려봐야지.
아, 그냥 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줘야 돼요. 그냥 줘야 돼.
응, 빨리.
레그람이요? 뭐, 레온으로?
빡딜은 좀 많이 먹는데? 잡혔어요, 일단.
아, 저도 뺏겨. 누웠다. 아, 나이스. 살려주니? 뭐.
하나 잡아서.
아니, 윤학 좀 해줄게요, 그냥.
3단계였죠?
네.
근데 아직 원딜들 방템이 별로 안 나와서 이거 슈퍼노바 링 찍어도 되겠다.
오, 나이스. 잡았나? 까비. 상대 완전 개피 저거, 엘리셔.
아, 미친. 뭔.
아유, 까비.
헬스 아깝다. 내가 잡아야겠다.
엘리셔가 다시 올라나? 아니. 상대 클리브 공, 뭐, 티모시 poking 당하겠다.
제 앞에 있어요.
유나?
아, 죽나?
아, 유낙이 없는데, 나 지금.
저는 괜찮은데.
이거 홀딩, 두 명 홀딩 중.
나이스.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아, 돌아가자. 안 될 것 같아.
이거 끝났다.
홀리 물었어요?
타라 너.
나이스, 영조.
끝났다.
음.